자, 오늘은 세 번째, 세 번째 머리를 통과를 한다. 손 꺼내봐요.
예.
손 꺼내봐요. 자,
응, 응, 응.
손 펴봐요.
안 펴져요.
<laughs> 앞에서.
예, 펴, 어,
와, 칠십칠 세 할머니가 지금 육십, 육십 세 아가씨로 좀 손이 변하고 있잖아.
어.
손이, 이거 봐, 이거 손이 얼마나 이쁘졌냐.
아이고,
아이고, 저.
아이고, 아이고.
첫날은 있잖아. 완전히 그냥 구십 대 할머니야. 그러더니 손이 이제 얼마나 이쁘졌어.
두 번, 세 번째가 그렇게 이쁘지만은,
어, 진짜 이쁘졌더니 가면 이제 진짜 또 장로님이 또 집사님 알아보지 못할라 몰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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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자, 됐어. 그 다음 이쪽 손. 손 치워. 손 치워. 자, 손을 한번 보자.
아유, 아유, 아,
아, 몇 개 놔야 된다.
아, 아유, 아유,
아, 몇 개 놔야. 아, 몇 개 놔야 이 일이 해결이 돼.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손이 안 펴지잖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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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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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펴.
펴봐요. 펴봐. 펴봐.
아, 이제 됐어. 아유,
<laughs>
아,
이 조금 조금 할머니가 지금 아가씨로 변하는데 그러면 그런 고통도 없이 되나? 아이고, 참. 그래, 안 그래? 자, 이제 턱을 한번 가보자. 턱이 얼마나 변화가 되는가. 자, 자, 훨씬 부드럽지?
이빨이 빠질라.
첫날보다는 많이 낫잖아.
예, 그러죠.
네, 첫날, 첫날은 엄청나게 그냥 손도 못 대게 했는데 뭐, 그지? 자, 목을 들어봐요. 목 갑상선 수술했으니까 자꾸 해줘야 돼. 네, 치료 자꾸 해. 침 샘에서 침이 꼴딱꼴딱 나오지요? 어. 침 샘에서 침이 안 나오면 이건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침 샘에서 침이 꼴딱꼴딱 나와야 돼. 어. 그래, 알을 열 개는 놔야 돼. 열 개는 놔야 이게 치료가 되지.
자, 오늘도 에, 바늘로 콕콕콕 쑤시는 것 같으다?
덜해죠, 문제부터는.
많이 덜해요?
예, 덜한데도 지금도 찔러요.
어, 아, 찔러면 찔러지. 여, 어, 열다섯 번은 찔러. 열다섯 번 지나야 이제 찔르는 것이 거의 없어져.
열다섯 번을 해야요.
아, 그럼.
아, 아이 아파. 아야, 아야, 아야 아파라.
귀를, 귀를 못 만지게 귀가 막혀갖고. <laughs> 그럼 얼굴에 올라가 볼까?
예,
어. 자, 얼굴 많이 쑤신다? 아니다.
주시, 주세요.
어?
주신다.
쑤셔? 어, 바늘로 콕 쑤시는 게 좀 오십 퍼센트는 감해졌다? 삼십 퍼센트 감해졌다? <laughs> 오십 퍼센트가 아니고 삼십 퍼센트야? 어, 삼십 퍼센트도 괜찮아. 어, 이 귀를 자꾸 치료를 해야 돼. 이 귀 속에 우리 몸뚱아리에 다 들어앉아 있거든.
아야 아파.
어, 저를 만지면 안 돼요. 저를 만지면 삼천 볼트가 들어와요. 어, 내가 만지는 건 괜찮은데 역으로 만지면 안 돼요. 자, 이 얼굴을 이렇게 가는 것만 해도 괜찮아. 그 다음에 코, 그 다음에 눈과 눈 사이를 정맹이라 그랬어. 정맹에 손이 왔다 갔다 하는 것만 해도 괜찮아. 자, 이마에 손 올라갈 수 있나 없나 보자. 어, 어, 손 한 개는 안으로 가도 된다, 그지? 그렇지. 어, 오늘 다 올라가 보자고. 오늘 여기는 이제 다 할 수가 있네. 음,
아파, 아파, 아파,
음. 여기가 많이 막혀 있는 거거든.
아야 아파, 아야,
음, 여기를 막 뚫어야 돼. 여기 모기가 많이 막혀 있어, 그래.
아야 아파,
그 다음에 귀 밑에 여기가 많이 막혀 있어, 그래. 이걸 뚫어야 돼.
아, 아파, 아야 아파.
이걸 자꾸 뚫어야 돼.
아, 좀 이따 해요.
좀 이따 해.
아야, 아유,
수, 좀 쉬고 난, 숨 쉬고 난 다음에 해. 아, 참나. 숨을 맨날 못 쉬나? 그 귀가 엄청나게 많이 막혀 있어. 자, 머리에 손 한번 가보자. 옳지. 머리에 손 가보자. 옳지. 오이, 오이, 간다. 오이, 머리에 손 가도 된다.
아야, 아야 아파.
오, 옳지.
아,
어, 이마에 손 간다. 옳지.
아, 왼쪽은 더 아파.
왼쪽은 더 아파?
아, 아파, 아파.
어, 왼쪽은 더 아파?
예, 아유,
어, 알았어. 오른쪽만 잘 되는 데만 이렇게 해줘도 괜찮아.
아,
옳지.
잘 되는 데만 해줘도, 음, 뚫어져. 차츰차츰 뚫으면 돼. 급하게 안 해도 돼요. 음. 번개불이 왔다 갔다 해요? <laughs> 번개불이 콩콩 문다 그랬잖아. 자, 오, 여기까지 올라가네. 왼쪽에는, 오른쪽은 거의 괜찮아졌던데, 그지?
예.
어, 오른쪽은 거의 괜찮아졌고, 이제 왼손도 조금씩 가보자. 옳지. 옳지. 오이 많이 간다. 옳지. 오, 왼쪽은 많이 아파요?
음. 좀 많이, 아니, 어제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아, 어제보다는 좋아졌어요?
예.
오늘 삼 차요?
예.
어, 옳지. 옳지. 오, 오, 손 두 개가 다 갔어. 손가락 두 개가 갔어. 이 가운데가 많이 막혔구나. 아유, 아파라. 어, 알았어. 이 눈썹에가 많이 막혀 있거든. 이 눈썹을 많이 해줘야 돼. 눈썹. 눈썹. 음. 그래서 이거 이마에 손가락 두 개가 가는 거 보니까 그래도 많이 좋아졌다. 어, 옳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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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세 개 간다. 세 개 간다. 옳지, 옳지. 세 개 가면, 세 개 가면 다 되는 거야. 오, 세 개 다 갔어. 오, 세 개가 다 갔어. 오, 이제 그렇게 많이 안 아프지라?
예.
오, 그거 봐. 이제 일주일 지나면 이 머릿속에 손 쑥쑥 들어갈 수 있겠다. 머릿속에 손 쑥쑥 들어가면 막 뻥뻥 뚫어지는 거야, 이게. 오, 손 세 개 다 갔어. 오, 숨 쉬어, 숨 쉬어. 오, 옳지, 옳지, 옳지. 손 세 개 다 갔어. 손가락 세 개 다 가면 거의 이제 다 된 거예요. 와, 삼 일 만에 손가락 세 개가 다 갔잖아. 그지? 이 손, 손 올리지도 못하겠는데. 와, 오, 여기가 많이 막혔어.
아야, 거기가 좀 아프네요. 예, 거기가 아파.
어, 여기 지금 손가락 세 개가 다 가서 그래.
아야,
이게 하나만 가다가 세 개를 가니까 그래서 그래. 오, 옳지. 오우, 오, 큰 길 뚫었어. 큰 도로는 다 뚫었어. 어, 큰 도로는 다 뚫었어. 자, 이 머리깔 속에 한번 넣어볼게. 어떤가?
어, 얼굴 좀 더 해갖고.
얼굴 좀 더 해가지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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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훈련 좀 더 해가지고. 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 조, 조금 더 해가지고.
어, 아프지?
아유, 아파.
요거, 요거 조금씩 이렇게 해야 돼.
예. 아야.
이렇게 조금씩 해야 돼.
무슨 유리 파편을 갖고 문지르는 것 막 찔러요.
어, 그렇지, 맞아. 어, 어, 어. 이렇게 머릿속을 자꾸 이렇게 해야 돼, 치료를. 머리가 다 꽉 막혀서 그래.
아야, 아야, 아버지, 아버지.
옳지? 옳지? 옳지, 아버지. 어, 아버지, 알았어. 알았어. 그 다음에 이쪽에도 좀 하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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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음.
어, 그래도 오늘 많이 뚫었어. 오늘 세 번째 뚫는 날인데, 어, 많이 뚫어졌어. 오 분, 십 분 됐구나.
귀를요, 귀를 이 귓뿌리만 하고 위에는 하지 말고 해봐요.
예. 어, 어,
귀를 귓뿌리만 그 거기 아니 거기만 하고 위에는 더 아프네요.
어. 귓뿌리만 하고, 위에는 올라가지 말고, 어, 알았어요. 자, 위에가 더 아프다 소리는 위에는 다리고 밑에는 머리야. 그래도 머리가 통과됐다고 하는 것은 다행인 거야.
아,
어, 옳지, 옳지. 자, 이 밑에는 머리고, 이거는 머리거든. 머리고, 요 위에는 다리야.
아이 아파라.
다리가 안 좋다는 거예요, 지금. 어, 다리가 안 좋다는 거예요. 자, 침샘에서 침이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침이 꼴딱꼴딱 나온다? 어. 이 몸에서 호르몬이 도는 것처럼 침샘에서 침이 나와야 몸에 이렇게 순환이 되는 거예요. 혈액순환이 되는 거예요. 이게 침이, 침샘에서 침이 안 나오면 혈액순환이 안 돼요. 그리고, 예,
여기 턱을 만질 때 이 뿌리가 많이 아픈데 오늘 조금 덜.
덜하지요.
음.
예, 이거를, 예,
이 뿌리가 내 본인은 괜찮은데 의치해 놓은 것이 많이 아파요.
예, 어, 자, 의치한 거라든지 임플란트 한 것 같은 것들은 이게 하면은 뿌리가 막 흔들려, 흔들리는데 이거를 어, 한 보름 정도 해주고 나면은 뿌리가 아주 깊게 자리를 잡고, 어, 튼튼해져요. 이 잇몸 치료해 주는 거는 전 세계에서 이거, 이거 하는 사람이 없어. 우리나라에 없으면 외국에도 없어. 이걸 할 줄 아는 사람이 없어. 미안하지만은. 예. 이 잇몸 뿌리를 이렇게 잇몸을 치료를 해가지고 뿌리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치료를 한다. 이건 아무도 없어. 예. 우리나라 역사에 없어. 어느 피부과 가도 이런 거 할 줄 모르고 수술할 수도 없고, 이거는 그래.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처음에는 어, 잇몸이 안 좋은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빨이 막 뽑히는 느낌이 들어. 뽑히는 느낌이 들다가 차츰차츰 에, 잇몸이 좋아지게 되면은 에, 이제 이빨이 딱 주저앉아 가지고 이빨이 튼튼해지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염증이 많다 그랬잖아요. 입, 입 바로 밑에 여기 염증이 많아요. 여기하고 입 턱우라기 하고 이게 염증이 많아. 나 만지면 안 된다 그랬지. 나를 만지면 삼천 볼트가 들어온다니까. 스파크가 들어온다고. 굉장히 위험해요. 자, 말로 해야 돼, 말로.
아프니까 내가 손을 밀어내.
<laughs>
만지고 싶어서 만져.
<laughs> 괜히 만지고 싶어서 그런 거지?
아, 아프니까 손을 밀어내는 거야.
<laughs> 뭐 만지고 싶어서 그런 거지 뭐. 자,
응, 응.
어. 그래서 에, 갑상선 암은 저절로 치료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갑상선 암 침샘을 치료해 줄 때 갑상선 암은 저절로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눈으로 올라오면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이 있는데 에, 모두가 다 치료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눈물 샘에서 눈물이 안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눈이 막혀가지고 눈물 샘이 막혀서 눈물이 안 나온다고. 그래서 이걸 하면은 눈물 샘에서 어, 어, 그 샘 구멍을 뚫어주기 때문에 눈물 샘에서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자, 자, 이제는 지금 손이 이렇게 가는데도 바늘로 쑤시는 것 느낌이 훨씬 덜하지?
덜했는데. 더
몇 프로 정도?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laughs> 아, 아까 삼십 퍼센트 가더니 이제 십 퍼센트 올라갔네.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아, 그러면 일주일 하게 되면 칠십 퍼센트 올라가겠다, 그지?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칠십칠 세 됐는데 이 정도 효과 있으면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음.
자, 이제 그러면, 그러면 어디로 가느냐, 이마를 가보는 거예요.
아야.
자, 이마, 어, 두 개, 옳지.
음. 음.
두 개, 세 개, 옳지. 옳지. 오, 간다.
음.
옳지. 오, 이제 네 개가 다 가도 돼. 네 개 다. 옳지. 네 개 다 가도 된다. 옳지. 옳지. 어떤 사람은 내가 이렇게 해주니까 얘 아파서 막 죽는다 그러니까 이걸 쳐다보는 사람이 나보고 그래. 선생님 지금 마술하세요. 그래. <laughs> 예, 마술이 아니고 이게 지금 치료하는 거예요. 치료하는 건데, 야, 혈이 이만큼 순환이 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머리가 막혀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순환이 되는 거예요.
아야, 아파. 아야.
됐어. 요까지.
아야,
귀를 밑에만 만질까?
예.
밑에만.
위에 너무 아파요.
위에는 너무 아파.
예.
그렇다고 안 만져? 그래, 조금씩 만져야지.
에, 에, 예, 예.
그지? 어, 예, 조금 만져줘야 돼. 어, 옳지. 여기까지.
아야,
잘 했어요. 아주 잘 하셨어요.
이 머리에 들어가 봐요.
머리에 들어가 봐요?
예.
알았어요. 야, 이제 머리에 들어가는 재미가 들었어. <laughs> 머리에 들어가는 재미가 들었어.